스모는 일본의 전통 스포츠로 한국의 씨름과는 다르게 오늘날까지도 꽤 인기 있는 일본의 3대 스포츠입니다. 그래서인지 과거의 한 미국의 언론은 씨름을 한국의 스모라고 설명하는 등 이름을 잘못 표기하는 경우도 많았죠. 그런데 얼마 전 씨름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면서 왜 한국은 씨름을 발전시키지 않냐는 외국인들의 탄식이 들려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씨름은 명절에 어른들이 즐겨보던 운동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씨름은 한국인들에게 점점 잊혀지고 있었죠. 그리고 씨름을 얘기할 때면 꼭 비교되는 것이 일본의 스모였습니다. 하지만 한 영상이 엄청나게 화제를 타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씨름에 푹 빠지고 있다는데요. 그 영상은 바로 2018 학산배 전국장사 씨름대회였습니다. 갑자기 이 영상은 알고리즘을 타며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기 시작했는데요. 무려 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 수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반응은 바로 스모 선수들은 너무 거대해 부담스러웠는데 씨름 선수들은 너무 멋지고 근육질이라며 한국 씨름 선수와 결혼하고 싶다는 것이었죠. 특히나 돌쇠를 사랑하던 마님의 마음 이해가 네요. 와, 누가 이겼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근육질 남자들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다. 유튜브 알고리즘 추천 나랑 소름 돋게 잘 맞네요. 만족합니다 등의 재미있는 댓글들도 보였죠. 그리고 흥미로운 것은 여기에는 한국인들도 많이 놀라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저와 비슷한 또래들만 하더라도 천하장사만 기억하고 있었는데 몇 년이 지나고 보니 투박한 느낌이 아니라 날렵하면서도 탄탄한 근육질을 뽐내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MZ세대들도 씨름이 이런 거냐며 함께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도 가장 많은 댓글을 차지하는 것은 외국인들이었습니다. 실제로 현재 많은 외국인들에게 씨름은 인기를 얻고 있다는데요. 미국과 영국 대도시 한복판에서 외국인들이 샅바를 잡고 씨름을 하기도 하고 영국 공영방송 BBC는 씨름 경기를 중계하기까지 한 데다 몇 년 전 방송된 씨름 주제의 예능 프로그램으로 스타덤에 오른 선수는 서양 여성들에게 꽤나 많은 관심을 받아 인기를 누릴 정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기를 타자 KBS에서는 씨름을 주제로 한 예능인 씨름의 희열도 제작됐는데요. 여기에 나온 선수 모두가 화제가 되고 SNS에는 외국인 팬들의 댓글로 가득 차는 등 그야말로 씨름의 전성기를 맞이했죠. 재미있는 사실은 그 인기가 어마어마해 스모의 본고장인 일본에서도 방영이 되며 씨름 열풍이 불었다는 것인데요. 스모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난 일본에서마저 흥행을 했다는 사실은 뿌듯하게 느껴지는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사실 한국의 씨름은 마케팅이나 홍보만 잘 되었다면 이처럼 일본의 스모처럼 크게 클 수 있을 것이라는 게 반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한국의 씨름은 박진감 넘치고 재미있는데 대체 왜 인기가 없을까 라며 아쉬워했었죠.
일본의 스모 같은 경우에는 황실과 막부의 후원을 받으며 어마어마하게 발전한 반면 씨름은 주로 백성들에 의해 행해져서인지 근대화가 되면서 한편으로는 사라져야 할 뒤처진 것으로 괄시를 받았던 것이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제는 다시 한번 전성기를 누리고 있으니 이 기회를 꽉 잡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인기를 본 뉴욕타임즈는 놓칠 수 없었는지 아예 특집 기사를 내기도 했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씨름과 스모의 차이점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 내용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씨름은 1950년대에 전성기를 맞이했다가 1990년대에 열기가 식었던 한국 전통 스포츠다. 씨름 경기는 힘과 기술을 주로 사용하는데 독특한 경기 방식 덕분에 비교적 부상이 적은 편이다. 우선 두 선수는 바닥에 모래가 깔린 원형 경기장에서 삿바라고 불리는 헝겊으로 된 띠를 허리와 허벅지에 두른 채 서로 마주보고 경기를 시작한다. 상대 선수의 발을 잡고 껴안은 상태로 엉켜있으며 서로를 힘으로 밀치거나 맺히는 형태의 경기를 진행한다. 상대 선수의 신체 부위 중 무릎 윗부분이 모래에 먼저 닿으면 승리하게 되는 것이다. 경기장 밖으로 상대 선수를 힘으로 밀어내는 일본의 스모와는 매우 다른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이다. 상대를 손으로 치거나 발로 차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또한 한 선수가 넘어지면 다른 선수도 넘어진다. 그러나 두 선수의 몸이 거의 붙어있기 때문에 부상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그리고 경기가 끝났을 때 두 선수는 땀 때문에 몸에 묻은 모래를 서로 털어주기도 한다. 이것은 매우 신사적인 스포츠인 것이다. 그런데 이 씨름과 스모의 차이점에서 일본인들의 심리와 한국인들의 심리 차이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한 나라의 문화는 그 구성원들의 욕구를 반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사람이 맨몸으로 붙잡고 힘을 겨루는 스포츠의 형식을 두고서도 한국은 씨름, 일본은 스모, 미국의 레슬링처럼 경기의 룰이 바뀌기도 하죠. 그렇다면 스모와 씨름에 반영된 한국과 일본 사람들의 문화적 욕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승부 결정 방식입니다. 상대의 발을 제외한 신체 일부분을 땅에 닿게 하면 된다는 것은 씨름과 스모가 비슷하지만 스모에는 상대방을 경기장 밖으로 밀어내면 승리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스모의 경기장은 모래도 얕게 깔려있고 규모도 작은데요. 그렇다면 일본은 대체 왜 상대를 경기장 밖으로 밀어내는 규칙을 넣은 것일까요? 그건 일본인들의 배척과 경계의 심리가 반영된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안과 밖의 구분이 명확한데요. 그래서 내 사람, 내 집 등 구분이 아주 명확하고 안과 밖은 누구나 쉽게 드나들 수 있는 경계가 아니고 엄청나게 두껍죠. 그뿐만 아니라 씨름은 3판 양승, 스모는 단판으로 승패가 결정된다는 것도 큰 차이점입니다.
한국은 씨름뿐만 아니라 기본이 3세판인데요. 이건 한국인들이 지는 것을 싫어해서 그런 것입니다. 처음 한 번은 운으로 이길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쉽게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한 번 졌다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한 번 더 기회가 있다는 점에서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이와 달리 일본은 칼을 사용하는 사무라이 문화로 한 번의 승부로 생사가 갈렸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은 한 번의 승부로 승패가 갈리면 깔끔하게 받아들이는데요. 그래서인지 싸움에서 지면 복종을 하는 것이 명예로운 일로 받아들여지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이유 때문에 일본이 임진왜란에서 고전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왜구들이 성을 함락시켜도 끝이라 생각하지 않고 끝까지 투항하기도 하고 의병을 조직하여 죽기 전까지 왜군들을 괴롭혔죠. 뉴욕타임스의 또 다른 기사는 한국의 전통을 지키려는 미스터 김의 외로운 싸움이라는 제목의 르포 기사를 내놓았는데요. 뉴욕 인근 퀸스 아파트의 지하층에 사는 사업가 김 씨는 생업보다 그의 마음을 지배하는 것은 씨름이라고 합니다. 기사는 그를 소개하며 김 씨는 지난 30여 년간 1700년 된 한국의 전통 레슬링인 씨름을 미국에 소개하기 위해 거의 혼자 노력했다. 한국계 미국인 아이들이 한국의 문화를 너무 모른다며 한 명이라도 씨름을 배우겠다고 하면 그 아이를 위해 반드시 간다고 말하는 김 씨의 마음이 이제야 꽃피는 것 같다고 말했죠. 사실 미국에서 씨름을 부흥시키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인 것만 같았다고 털어놓은 김상현 씨. 심지어 모든 행사를 자비로 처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씨름으로 돈벌이를 하려는 것 아니냐는 시선을 받았을 때가 가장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내의 무한지지 덕분에 씨름에 대한 진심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하죠. 그는 한국에서 씨름 선수들을 초대해 시범 경기를 열고 아이들을 위한 씨름 교실을 운영하기도 하는 등 씨름 사업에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씨름을 배우는 아이들의 환한 미소를 보면 씨름 교실에서 10대 아이들이 샅바 싸움을 하는 모습을 볼 때면 언제나 싱글벙글 미소가 지어진다고 하죠. 이런 개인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씨름의 스타성도 입증이 되었으니 한편으로는 나라 전체가 나서서 한국의 씨름을 이어나가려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한국인의 얼이 담긴 우리의 스포츠 씨름이 더욱 사랑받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